송할머니TV.
내장이랑 다 섞어드릴까요?
순대랑 내장이랑 고기류가 있잖아요.
아, 내장 같은 거 주지 마.
내장은 빼주시고, 예,
두 분 다 내장 안 드셔? 그럼 살코기만 드릴게요. 머릿고기랑.
순대를 많이 주시고 고기는
순대는 어차피 접시에 따로 나와요.
아 따로, 예, 그러세요.
아, 거기다 넣는 게 아니고?
그럼 살코기만 주세요.
넣어서 드시면 되니까 살코기만 넣어드릴까?
예, 예, 그렇게 해요.
비계 있는 머릿고기는 안 드셔?
응.
네, 별로 내장 같은 건 안 먹어요.
그거는 내장은 아니고.
그럼 내장만 빼고 알아서 주세요. 예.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맛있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네.
네.
<laughs> 강원, 강원, 강원 원주 와서 고
<laughs> 오, 맛있네.
배고프니까 더 맛있나 봐.
이렇게 배는 안 고파요. 저쪽 앞이 정면이고 거꾸로 뒤로 돌아오는 문입니다. 뒤로 <laughs> 껌껌하고 하나도 안 보여갖고 문, 현관문이 뒤에 있었어요. 아유, 가만히 좀 있어요. 부시겠네, 문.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유리문을 부실 뻔했네, 그냥. 야, 모기 들어오요?
모기 들어와서 죽어, 너는.
빨리 주세요.
모기 한 마리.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이게 뒤구나.
아이고. 그냥 또 없어요?
오시오.
들어오세요. 거꾸로 들어와요. 문은 이쪽인데.
거꾸로 들어왔어?
거꾸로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 길이 없지, 이 사람아.
아니, 보여야지.
응?
나도 처음 와봤다고.
아유, 여기 이거 불 장고 무서워.
아니, 내가 잠글게.
어머,
야, 깨끗하고 좋네, 그래도.
남의 집 좋으면 뭐야?
아유, 처음인데.
어우, 거꾸로 들어왔지. 어쩐지 이렇게 오는데 이거 어디 껐어?
아, 당연히 거꾸로 들어왔지. 엄마가 나 문 이쪽으로 들어오면.
아니.
따다다따따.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는 어디라고요?
집 이름?
아니, 여기 어떤 산?
여기?
네.
뭐라 그러지?
치악산 자연휴양림.
치악, 치악산 자연휴양림.
뭐라고요? 네. 아니, 취약, 치악산 자연, 치악산.
치악산, 치악산 자연휴양림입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여기 숙소 이름은 뭐라고요?
아, 너구리,
아, 그건 맞췄네요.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맞아요. 네, 이거 너구리 한번 보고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 뭐 있나.
자야,
네.
야, 이게 원래 사 인실입니다.
사 인실이에요?
네.
아, 우리 이 인실인데 사 인실 얻었어요?
네, 사 인실이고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어때요? 비싸요, 싸요?
뭐 이 인실인데 사 인실을 얻으니까 사만 원 손해났네.
<laughs> 그렇게, 그렇게 이 인실짜리는 거의 없고요.
없어, 사.
최소 사 인실인데 팔만 원입니다.
음, 잘했어요.
티비 있고 냉장고 있고 본래 아닌가요?
이게 뭔가? 응? 몰라, 아니.
아무것도 아니네. 싱크대 있고 에어컨 있고. 싱크대에 뭐, 뭐 있나 한번 보세요.
네.
빠바라빰빰. 아, 컵 있고요.
아, 홈, 홈 사 인실이니까 밥을 안 해먹어.
네. 네.
뭐, 그냥 뭐, 수저.
숟가락 바가락 있고요. 이거 밑에 이거는 쓸 줄 아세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죠?
되는 거야, 뭐 해.
네. 뭐 있나요?
전자레인지.
뭐예요?
전자레인지요?
오, 전자레인지는 거의 없는데 여기 있네요.
밥통.
밥솥 좋은 거 있네요.
꺼내놔야지.
이거 올려놓으시고.
좋은 거, 이게?
어, 좋아 보이는데요? 그래도 새 건데요?
커피부터?
커피포트 있고. 이거 집이 새 거네요.
집이 진지 얼마, 아이고, 그릇도 많네.
그릇도 많고 뭐 충분히 먹네요.
음, 충분히 먹으면 여기다 된장찌개네. 그,
된장찌개.
음,
음, 좋아요.
응?
좋네요. 이거 뭐지? 이거는, 아, 이거 밸브, 그리고 뭐지?
화장실 같지? 네?
가스보일러.
아.
여기가 화장실이죠? 빠바바빰빰. 짠.
청소를 해서 깨끗하네요.
네, 깨끗하죠. 식탁도 있네.
아, 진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그러게요. 한 몇 년, 한 삼 년, 사 년 넘은 것 같아요.
난 비, 난 비누 없는 줄 알고 비누도 갖고 왔더니.
비누, 비누 갖고 오셨구나. 아, 아, 어때요?
세수비누.
마음에 듭니까?
네, 뭐 하룻밤 자세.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야?
아, 너무, 너무 좀 가격이 좀
가격 <laughs> 요새 팔만 원, 팔만 원이면 안 비싼 거라고 생각해요.
안 비싼가요?
사 인실인데.
좋아요.
그렇죠? 내일 가는 데는 더 싸요. 오만 원인데요.
아, 그 정도면 또 괜찮지.
네네.
응, 하룻밤.
야.